아, 드디어 이 여름을 드디어 이 피카, 이 피카츄 수영장에 왔다. 호호, 너무 해가, 저 여기 해가 너무 덥다. 너무 땀이 지지지지 흘린다. 하, 그래도 오늘은 조금밖에 못 놀아도 뭐 신나게 놀면 되지. 자, 그러면 이제 옷 갈아입으면서 이제 놀아볼까나. 고고싱. 와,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 같아도 재밌게 놀면 되지 뭐. 옷 갈아입어야겠다. 쓱싹 쓱싹. 아이고, 다 입었다. 아, 아니요.
어서오세요, 손님.
안녕하세요. 네, 어, 제가 핸드폰에 검색해보니까 그 뭐지, 피카츄 수영장이 그 꽁, 돈이 없다고 된다고 해서. 네.
네, 맞아요. 저 피카츄 수영장이 처음 오픈해가지고 공짜입니다. 오- 오늘만.
아, 그런가요? 네, 알겠습니다. 네.
좋은 포켓몬 수영장 되세요.
네. 음, 좋은 분이네. 잘 알았어. 오호. 와, 애기들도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와우. 아닌가? 제, 내가 볼 때는 애기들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설마 다 컸겠어? 없네, 없네, 없네. 잠깐만. 여기 두, 두 마, 두 명? 세 명, 네 명. 뭐지? 분명 한 명 중에 어린애였단 말이야. 아니겠지, 뭐. 음, 깊은데. 깊은 데는 저, 저쪽, 이쪽밖에 없는데 위험해. 얘 위험하다고. 여기 완전 위험할 거야. 미끄럼틀 타러 가야지. 미끄럼틀 타고 올게요. 네. 미끄럼틀, 미끄럼틀. 아이고. 오호. 와우.
야, 그거 재밌니?
네, 예? 예?
그거 재밌냐고.
재, 재밌는데요?
이휴, 어리, 어린애가 재밌기는 재밌겠지 뭐. 어른들은 재미없단다. 그런가요? 나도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왜 그렇게 하고 있는 건지 아니? 뭔데요? 그냥 우리는 여기 수영장에 갇혀 있었어. 에이, 설마! 진짜야? 에이, 설마. 주인장한테 물어봐야지. 근처 경찰서에서 신고할 거야. 아니, 그렇다면. 아저씨!
왜 그러니, 꼬마야?
아, 조금 아니에요. 아, 그래. 아까, 아니, 그 있잖, 그 있잖아요. 저 안에 있는 사람들, 그 뭐지? 어, 왜? 설마, 계속 다 갇혀 있었나요? 어, 어? 그, 그럴, 그럴 리가 없, 어, 어, 없는데? 왜 말을 더듬어요? 아, 아니야. 그 사람들도 밤, 밤이쯤이나 되면은, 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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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야. 그런가요? 수상한데. 에, 알겠어요, 우선. 그래, 에, 에. 어떻게 알았지? 아니라는데. 맞다니까. 갇힐 리가 없어요. 여기는 순식간에 탈출하는 곳인데. 우리는 지금 여기, 여기가 너무, 넘을 수가 없다고. 나도 너무, 저도 넘을 수는 없어요. 물 때문에 넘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안 되잖아. 아, 그렇구나. 저기는 경찰차 아저씨로 한번 얘기해볼까? 꼬마야, 어딜 가니? 아, 저 잠깐만, 그, 거기 가려고요. 경찰차. 어, 문 어딨지? 어딨지? 아, 여기 있다. 경찰서 아저씨. 어? 없네. 이따가, 이따가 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그러니? 아니, 저기 피카츄 수영장 있잖아요. 어어어. 그, 뭐지? 그 어떤 아줌마가 물어보니까 여기에, 아, 그 여기 주인, 피카츄 수영장 아저씨가 그 뭐지?
그냥 사람들이 다 간 줄 알고 그냥 문 닫아, 닫아고, 닫았고, 닫아놓고 그냥 갔다, 가고 있다고 한대요. 아, 그래? 어, 우선은 내가 지켜볼게. 에, 수고하세요. 어, 어디 있죠? 어, 여기 있다. 어, 맞다. 이식, 나 쭉, 나 미끄럼틀 타다가 얼른 가야겠다. 아, 진짜. 아, 얘기하다가 너무 시간이 다 돼갔어. 아, 더워, 더워, 더워. 이거 타고, 타다가 얼른 가야겠다. 오, 나다다다다다. 빨리 가야 돼. 빨빨빨빨빨. 아, 피카츄 수영장. 다음에도 올게요.
그래, 다음에는 돈에 가노야.
에, 수상해, 수상해. 뭐 재밌게 놀았으면 되지 뭐. 와, 가자. 네, 여러분.